이게 과연 동물 복지를 위한 것인가요? 이렇게 가까이 불과 십 미터, 이십 미터 거리에서 이렇게 공연을 할 수 있게끔 허락해 준 사람들이 누군가요? 어, 이제 해답을 알아냈어요. 일일공에 물어보니까, 정부 민원콜 센터에 물어보니까 상담원님께서 정확히 알려주시네요. 어, 환경부에서 이 동물을 허가해 준답니다. 예, 동물원에 허가해 준 곳에다가 신고하라고 하-, 알려주더라고요. 정확히. 예, 이제 신고할 것만 남았어요, 이제. 그래서 이게 채증하려고 이렇게 열심히 녹음하겠습니다. 이게 과연 동물원의 동물복지를 위한 곳인가요? 이게 말이야 방귀야. 허가해 준 사람이 문제겠죠? 본인들이 그랬잖아요. 동물원은 조용히 관람을 해야 동물들이 스트레스를 안 받는다고. 그런데 동물원장 송성일님께서 그러시더라고요. 우리 동물원에 있는 동물들은 방사장에 너무 적응이 잘 되어 있어서 괜찮다고, 스트레스 안 받는다고. 이게 도대체 어느 나라 말인가요? 예. 이렇게 크게 울리는데 보는 사람도 많지 않아요, 저기 실제로. 법이, 동물보호법이 왜 있는지 모르겠어요. 그러려면 이게 개정이 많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. 예. 우리가 법을 지키기 위해서 있는 사람들이지 법을 안 지키고 마음대로 하려면 그게 민주주의인가요? 그게 법치주의인가요? 내가 봤을 땐 좀 그건 좀 어불성설인 것 같아요. 예. 좀 안타까운 현실이죠. 도대체 동물원은 동물을 위한 동물원이 아닌 돈을 벌기 수단인가요? 조금 뭔가 앞뒤가 안 맞는 것 같습니다. 예. 저걸 왜 허락해 줬을까요? 진짜 돈을 벌기 위해서? 아니면 저게 진짜 필요해서? 네, 한번 우리 스스로에게 한번 물어보고 싶어요. 내 자신 스스로에게, 아, 저렇게 하면 과연 동물에게 어떤 이익이 있고 동물들에게 어떤 스트레스를 안 주는지를 좀 고민할 때가 된 것 같습니다. 예. 동물원에 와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관람하는 것보다 동물원이 왜 있는지, 동물원은 도대체 누구를 위해서 있는 것인지를 좀 공부할 때가 필요한 것 같아요. 예. 예, 저작권 걸-, 걸려 들어갈 거예요. 왜? 이거 저작권 있는 노래니까.
수익 창출 안 하면 돼요. 예. 이 영상 찍어서 뭐 수익을 남기 위해서 뭐 찍는다면은 제가 이기적인 거죠. 예. 반대로. 이러고도 동물들한테 스트레스를 안 준다고요? 우리 동물원에 있는 동물들은 어, 방사장이 너무 잘 적응이 되어 있어서 스트레스를 안 받는데요. 그러면 환-, 환경부 그 동물원 허가하는 그런 부서에다 한번 물어볼게요. 그들도 과연 그렇게 생각하는지. 이러니까 우리나라가 동물원 사육사가 열악하다 그런 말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. 왜? 자기네가 기본적인 것도 안 지키니까 뭘 뭐 열악하다. 열악한데 이런 기본조차도 모르세요? 무엇이 옳고 그름을 몰라요? 이게 과연 동물원에 있는 동물 사육사님들이 동물을 위한 행동인가요? 제가 잘못하면 처벌받겠습니다. 법으로. 어. 사실적시 명예훼손이라든지 허위유포죄 뭐 명예훼손이라든지 그런 게 법이 있잖아요. 예. 제가 잘못했으면 처벌받겠어요. 예. 그것도 못하죠. 왜? 그렇게 하면 자기의 모든 거짓말들이 다 드러나니까. 해보세요. 안 말린다니까. 동물원에서 나 거짓말하는 거는 내가, 아, 그럴 수도 있어. 예. 사람이니까. 어느 정도는. 근데 거짓말도 한두 번 해야지 좋은 거지, 그 이상 하면은 사기죄 성립돼요. 선생님들아. 사기라고요, 사기. 엄연히. 국민을 향해 기만행위. 그게 과연 올바른 동물원인가요? 잘하고 있으면 잘하고 있다고 칭찬할 수 있, 있죠. 왜? 국민이니까. 선생님들 여기 세금 지원 받으시잖아요. 그 돈을 왜 바꿔서 동물원을 이렇게 관리하세요? 그러려면 세금은 더 지원받지 말고 선생님 마음대로 하셔야죠. 그렇게 하면. 저기 삼성처럼. 삼성도 이렇게는 안 해요. 에버랜드도.
아무튼 누구의 잘못인지 떳떳하게 따져보자고요. 예. 이왕이면 전 국민 오천백만 국민 앞에서 한번 떠들어 보자고요. 누가 잘못한 건지, 내가 잘못한 건지 선생님들이 잘못한 건지 잘못한 건지 한번 따져보자고요. 그것도 못하면서 뒤에서 삿대질 하지 마시고 좀 선생님들아. 저한테 개인적으로 기분이 나빠서 삿대질 하는 거 좋아요. 예. 기분이 나빠서 그럴 수도 있다 쳐. 근데 다 타인 옆에서, 타인 앞에서 삿대질 하면 안 되죠. 개인적으로 뭐 욕을 하는 거는 그건 본인의 자유지. 왜? 민주주의 국가니까. 아무튼 예. 불편한 진실은 진실은 공유가 되어야 돼요. 예. 누군가는 알아야 돼. 왜 이런 일들이 계속 자꾸 발생하는지, 왜 이렇게까지 이렇게까지 관리하는지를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. 동물원에서 마-, 와가지고 마냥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동물 보면 참 재밌죠. 예. 근데 이런 사연들이 있다는 건 좀 알아둬야 돼요. 예. 그래야지 어, 동물들이 아 진짜 잘 관리가 되고 있는지 진짜 관리가 잘 안 되고 있는지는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. 최소한. 그건 우리의 예, 권리예요. 그거는. 누구나 권리를 누릴 수 있잖아. 자유를 누릴 수 있듯이. 표현의 자유. 국민이 알, 알 권리. 알 권리가 있는데 왜 거짓말을 자꾸 해요, 선생님들아. 아무튼 불편한 얘기 자꾸 해서 죄송하고요. 예, 우리 월요일날 환경부에 한번 직접 찾아가도록 해볼게요. 마냥 전화해서는 안 될 것 같고요. 직접 찾아가서 직접 증거들을 제시해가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. 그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아무리 봐도. 정 안 되면 뭐 법원 가서 뭐 고소장 내야죠. 뭐. 동물보, 어, 동물보호법을 위반한다고. 아무튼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.